곧이어 JTBC 이 시각 뉴스룸이 방송됩니다.
JTBC.
네, 오전 11시 30분 이 시각 뉴스룸 시작하겠습니다. G20 회의 참석을 비롯해서 한미, 한일, 한중 정상회담 등 이번 동남아 순방 일정을 모두 마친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귀국을 했습니다. 3년 만에 한국과 중국 정상이 만난 어제 회담에 대해서 특히 관심이 모아졌었는데요. 서로 협력을 말하긴 했지만 가장 큰 현안인 북한 문제를 두고는 온도차가 조금 있었습니다. 정재윤 기자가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는 오늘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에 당시 현장 총괄 책임자였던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이 나옵니다. 현장에 왜 늦게 도착했는지, 그리고 지휘를 충분히 한 건지 등에 대해서 여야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경찰청 상황관리관이었던 류미진 전 인사교육과장도 함께 오늘 증인으로 출석을 합니다. 근무지에 당일 없었던 부분, 또 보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 등을 의원들은 따져 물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오늘 회의에서는 최근 민주당 주도로 전액 삭감이 된 내년 경찰국 예산을 두고 여야 간의 공방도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측근 정진상 실장에 대한 검찰 소환 조사가 어젯밤까지 14시간 가까이 진행이 됐습니다. 대장동 일당에게서 1억 4천만 원의 뇌물을 받았다는 부분, 그리고 김만배 씨의 천화동인 1호 지분의 절반을 받기로 약속한 부분 등을 집중적으로 검찰이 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진상 실장이 혐의를 모두 부인하고 있는 만큼 검찰이 조만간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재명 대표 조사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내일 있을 수능 시험, 코로나 속에서 세 번째 치러지는 수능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수험생들의 예비 소집이 진행이 됐는데요. 내일 아침 8시 40분부터 50만 8천여 명이 이번 수능에 응시를 합니다. 코로나에 감염된 수험생들은 지난해처럼 별도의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시험을 하루 앞두고 오늘 증상이 있는 수험생은 PCR 검사 대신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야 시험장을 신속하게 배정받을 수 있다고 교육부는 설명했습니다.
안면 골절로 수술을 받은 우리 축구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들 가운데 마지막으로 카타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이번이 세 번째 월드컵입니다. 몸을 잘 만들어서 잊지 못할 월드컵을 만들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대표팀 공식 사진 촬영을 시작으로 오늘부터 본격적인 월드컵 일정을 소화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 선수의 수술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별도의 마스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낀 곳들이 많았고요. 중서부 쪽으로는 초미세먼지 수치도 높았었는데요. 대기 상태가 지금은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구름 많겠고 낮 기온은 예년과 비슷합니다. 서울 13도, 강릉 17도, 부산은 18도가 예상됩니다. 수능 시험이 있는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6도로 쌀쌀하겠지만 낮 기온은 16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네, 이 시각 뉴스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